가정상비약. 가정상비약을 확인하세요. 가정상비약이란 가정에서 갑자기 생긴 가벼운 병에 사용하기 위해 미리 갖추어 놓은 의약품 및 의약외품으로 의사의 처방전 없이 구입할 수 있는 약을 말합니다. 가정상비약으로 응급처치나 간단한 치료 등을 하여 필요한 상황에 즉각 대처할 수 있습니다. 가정상비약을 보관할 때는 사용설명서와 포장된 그대로 보관해야 합니다. 다른 용기 및 케이스에 약을 옮기지 않도록 합니다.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건조하고 서늘한 곳에 보관합니다. 사용하기 전에는 의약품 설명서를 잘 읽어본 후 정해진 용법 용량을 꼭 지켜서 복용해야 합니다. 가정상비약은 주기적인 점검을 통해 부족한 약을 보충하고 사용기한이 지난 약은 복용해서는 안 됩니다.